자, 일곱 번째, 주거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입니다. 자, 요게 옛날에 뭐예요? 자동식 소화기예요. 어디 달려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 아파트에 가보면 아파트 위쪽에 이제 그 후드 부분에, 후드 부분 보면 얘를 갖다 이렇게 열었을 때 위쪽에 뭐가 달려 있어요? 바로 이제 이 소화장치가 달려 있습니다. 아파트의 각 세대별 주방이 있고요. 오피스텔 각 실별 주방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것도 따져야 될 게 뭐냐면은 옛날에 지어진 아파트는 무조건 설치된 게 아니고요. 법규가 여러 번 바뀌었기 때문에 자, 몇 년도에 지어진 거에 따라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거는 또 몇 층 이상부터 되어 있고 어떤 거는 또 몇 층 이하에 설치해놓고 막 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거는 법에 관련된 연혁을 딱 보고서 다 따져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법규 검토하는 게 제일 머리가 아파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상태는 얘는 위법한 건데 옛날에는 적법한 거야. 그리고 원래는 이제 소화기 같은 경우는 뭐야, 이제 현행법에는 소급 적용해야 되는데 또 얘는 아파트는 소급 적용 대상이 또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항상 그런 이제 부분이 문제가 생기는 뭐냐면 법이 개정이 되면요, 그 이전 것도 다 소급해서 적용을 시켜버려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한편에 이런 얘기 나옵니다. 그 뭐 법 바꿔봤자 무용지물이죠. 그냥 생명력이 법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유령병에서 화재 났다는 얘기예요. 그럼 기존에 했던 거 다 때려 바꿔야 되는 거죠. 학교에서 불이 났어요. 그럼 학교에 관련된 거 다 바꿔야 되는 거죠. 그러면 필로티 부분에서 문제 생겼다 그러면 필로티를 다 뜯어 고쳐가지고 없는 걸로 다 바꿔야 된다. 자, 근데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또 않다는 얘기예요. 보면은. 자, 그 바꿨을 때 비용을 누가 부담할 거냐는 얘기. 자, 어쨌든 그런 여러 가지가 문제는 좀 있는데 어쨌든 개선을 갖다 해가지고 차츰차츰 바꿔나갈 필요는 있다는 거죠. 자, 1번입니다. 소화약제 방출구입니다. 환기구의 청소부분과 분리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소화약제가 나갈 때 환기구의 청소부분하고 특히 환기구하고 그 다음에 약제 방출구하고 겹쳐버리면 무슨 문제가 생겨버려요? 약제가 나가면서 어디로 빠져요? 환기구로 빠져, 그죠? 환풍장치로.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분리하여 있어야 된다. 자, 두 번째 차단장치입니다. 전기 또는 가스예요. 전기는 인덕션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전기 같은 경우는 인덕션이라서 가스 차단장치를 갖다 달지 않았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자동식 소화기를 설치를 안 했어요. 왜? 가스가 아니니까. 자, 그래서 문제가 생겨보니까 어떻게 해요?
전기 차단 장치, 즉 차단기를 달아라 이거라면. 인덕션은 이제 전류 쓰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과전류 걸렸을 때 전원을 끊어줘야 되는 거죠. 그거로 바꿔라 이거예요. 그리고 기존의 가스는 어떤 거? 가스 차단 장치를 설치를 해줘라 이런 얘기죠. 자, 요거는 상시 확인 및 점검이 가능해야 된다. 자, 탐지부입니다. 이거는 뭐에 해당되는 거예요? 가스에 해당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가스가 누설됐을 때 가스 탐지할 때 그때는요 수신부하고 별도로 설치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탐지부요. 공기보다 가벼운 가스는 뭡니까? 도시가스죠. 그렇죠? 도시가스 같은 경우는 자, 공중에 뜨기 때문에 천장미터 30cm 이하. 근데 공기보다 무거운 가스 LPG 같은 경우는 어디에? 바닥에 설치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바닥에. 가라앉으니까 바닥 미터 30cm 이하 이렇게 돼 있어요. 탐지부가요.